최신 맥북 에어 13 M4는 혁신적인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최고의 선택입니다. 강력한 M4 칩은 빠른 속도와 뛰어난 멀티태스킹 능력을 자랑하며 영상 편집이나 고사양 작업도 무리 없이 소화합니다.
Artlist.io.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에 고급스러운 알루미늄 바디는 손에 쥐었을 때의 묵직한 고급감이 느껴집니다. 배터리 성능도 뛰어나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하며 조용한 fanless 구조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 성능과 세련된 외관에 큰 만족을 표하며 맥북의 뛰어난 호환성과 안정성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확장성은 다소 아쉽지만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만족도가 높은 이 제품은 맥북을 새롭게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